사람과 사람의 이어짐. 더 아름답도록, 더 편리하도록, 더 행복하도록, 사람들에게 더 안전한 삶을 만들어주는 일. 우리 굿이어가 해야 할 일입니다. 안전의 기술혁신, 굿이어 전문가가 만들어갑니다. 세계 최초로 아폴로 14호와 달에 간 타이어부터 최초의 이름을 지켜가며 120년간 전 세계 글로벌 네트워크로 모든 사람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 개발되고 있습니다. 단하나의 생명도 소중하기에 전문가가 만들어 더 좋은 와이퍼, 굿이어 와이퍼.